자, 삼 번 문제예요. 자, 이차함수 y는 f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고 했을 때, 자, 방정식 f에 x 플러스 일이 들어갔을 때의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라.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오른쪽 그래프가 뭐뭐와 같을 때라고 했잖아요. 그죠? 뭐뭐일 때에서 항상 끊는 거야. 그래서 그 앞 조건은 무조건 활용을 하세요인 거기 때문에 이 뭐뭐와 같을 때 앞쪽의 내용을 일단 정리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부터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방정식 f의 x 플러스 일의 값이 어떤 거 저쩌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에프엑스의 식부터 우리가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. 자, 그걸 기억해 주면 됩니다. 자, 지금 반복하고 있는데 이 위로 볼록한 포물선 식이 있고 x축과의 교점이 두 개의 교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. 자, 여기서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어요. x축과의 교점은 무엇을 뜻한다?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뜻한다라는 걸 기억해 줘야 돼요. 그러니까 두 근이 이와 마이너스 사인 거죠. 자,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, 자, 포물선이 모습을 어떻게 그리고 있냐면 위로 볼록한 모습을 그리고 있다. 이거 뜻하는 건 뭐다? 아, x제곱의 계수인 a라고 우리가 설정할 수 있겠죠. x제곱의 계수가 음수다. 음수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. 음수일 때는 위로 볼록하고 양수일 때는 아래로 볼록하다고 중삼 때 이차 함수를 배울 때 우리가 짚고 넘어온 거란 말이야. 자, 그럼 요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저 이차 함수의 식인 에프엑스의 식을 만들어 볼 거라는 거야. 자, 그럼 일단은 y는 에프엑스였기 때문에 에프엑스 는으로 해서 저 값을 만들어 볼 건데, 어, x제곱의 계수가 얼마인지 정해지, 정해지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는 그 a라고 그걸 설정을 먼저 해준다는 거죠. 그럼 두 근을 이용해서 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두 근이 인수분해 돼서 찾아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. 마이너스 사라는 거는 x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된 요 인수에서 나왔을 거고, 플러스 이라는 거는 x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에서 나왔겠죠. 저 값이. 그래서 이 식을 전개해서 만들면 우리가 에프엑스의 식일 텐데, 자, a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뒤에 있는 두 인수만, 요 두 다항식만 곱해서 확인해 볼게요. 자, 한 번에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. 자, 얘가 에프엑스의 식인 거예요. 자, 여기까지만 일단 끝난 거란 말이에요. 일 차적으로. 자, 그럼 이 에프엑스의 식을 일단 완성한 상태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는 그 식을 찾아서 그 실근의 합을 구하라. 자, 그럼 이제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, 자, 요거 얘예요. 에프엑스가 이엑스 플러스 삼이었다 했으면 우리 에프이를 구하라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는지 되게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죠. x의 대신에 이가 대입이 되었다는 거잖아요. 그럼 이 x 대신에 이를 대입해서 우리가 칠이라는 값을 찾을 수 있었던 것처럼 마찬가지예요. 지금 우리 에프엑스는 자, a 괄호 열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었죠. 자, 똑같아. x 자리에 숫자 이가 들어왔다? 아, 그런 거 상관없어요. x 플러스 일 문자로 들어와도 무조건 대입인 거야. 어디에? x 대신에 x 플러스 일을 대입한다. 자, 그러면 a하고 x의 제곱이었잖아요. x 대신에 x 플러스 일이 들어와서 제곱인 거야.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하고 x 자리에 x 플러스 일. 그 다음 마이너스 팔. 자, 소괄호 있으니까 여기는 괄호를 조금 더 큰 걸로 해줘야겠죠. 자, 저 식을 전개하면 새로운 이 차 방정식이 만들어지잖아요. 그거에다가 우리가 근을 어떻게 찾을 것이냐를 생각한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요 안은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이고, 자, 분배 법칙하면 이엑스 플러스 일, 자, 마이너스 팔이 묶여져 있고요. 자, 간단히 정리해야겠죠. x제곱 플러스 사엑스 어, 마이너스 육 되겠네요. 자, 이게 이게 식이 완성된 거예요, 이제. 자, 여기서 두 근을 찾아서 실근의 합을 구할 건데, 여기서 이제 실근의 합을 실제로 인수분해 하거나 뭐 근의 공식을 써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배웠잖아요. 두 근의 합은 어떻게 구한다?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공식을 이용해서 한다. 자, 요 앞에 있는 a는 무시해도 상관없어요. 근 구할 때는. 자, 뒤에 있는 이 식에서 마이너스 a분의 b를 진행하면 마이너스 a분의 b였죠. 자, 마이너스 사라는 두 근의 합의 값을 구할 수 있다. 자, 우리가 하고 싶던 모든 실근의 합. 자, 모든 실근의 합은 얼마다? 마이너스 사다라는 걸.